할렐루야! 오륜교회 Remnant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주성하 목사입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청년 세대들은 단순한 회복을 뛰어넘어 부흥을 외쳐야 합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면 가능하고 하나님 말씀이면 충분하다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해야 합니다. 부흥은 과거에 없었던 새로운 무언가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있고 무릎으로 승부하는 간절한 기도가 있으며 하늘문이 열리는 찬양과 또 강력한 회개의 역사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예배 현장이 킹덤 컨퍼런스입니다. 8월 1일 월요일부터 8월 5일 금요일까지 배재대학교 아펜젤러 기념관에서 진행되는 이번 킹덤 컨퍼런스에 부흥의 세대인 청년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임재의 시간, 죽어있던 영역들이 다시 살아나는 시간, 예배와 기도의 영성이 회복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미 부흥은 시작되었습니다. 비전 스테이션 킹덤 컨퍼런스에 한국교회와 열방의 청년들을 초청합니다.